자녀는
Parents and the children.
장성하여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또 한 사람의 인생이에요.
And they have their own problem here.
나와는 상관없는 인생으로 서 있는데 부모는 자꾸 그 자녀가 어렸을 때 키웠던 그 자녀로만 보이는 거예요. 속고 있는 거죠.
Parent who
그렇게 부모 자녀와의 관계도 하나님이 세워주시지 못한 것들은 겉으로는 대화를 하는 모습으로 효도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사실은 이미 선을 넘은 관계로 통하지 않는 답답한 심정에 철로의 두 손이 되어지고 끝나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은요, 아버지가 세우지 못한 것들 영원할 수 없어요. 진실도 정직도 신의도 없는 것으로 모든 것들은 형식적인 것이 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하물며 형제관계는 어쩌겠습니까? 그렇게 주님은 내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어머니요 내 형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So the Lord said,
죽어서들 천국에 가서 후회들을 하고 지옥에 떨어져서들 엄청난 고통 속에 후회를 하지만 시간은 이미 지나가 다시 찾아올 수 없는 곳이기에 안타까울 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한 줄 아십니까? 만남이에요, 만남. 만남이 모든 것으로 부모도 잘못 만나게 되어지는 후손들은 그들의 죄의 보응을 치르느라 혹독한 고통을 치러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는 만남이 모든 것입니다. 만남, 만남. 물질이 모든 것인 줄 알고 땅에서는 그저 물질 때문에 잠시 힘을 얻고 온갖 하나님 노릇을 할 수 있지만 물질까지도 육신이 무너지기 시작할 때는 아무런 도움을 줄 수 없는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미 영혼의 상태가 아버지와의 관계가 되어지지 못하는 만큼은 잘못된 영혼 속의 그 육신은요, 처절하게 망가지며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So in the spirit of each one of us,
그러므로 복 있는 자가 되었다면, 곧 예수 생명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악인의 꾀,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방식, 오만한 자리, 내가 하나님 되어서 죄인의 자리에서 내 생각대로 사는 여기서 떠나야 됩니다.
it's a promise.
세상에서는 구별된 이해할 수 없는 좁고 협착한 길을 걸어가도록 내가 복 있는 자가 되었다면 이제 말씀을 주야로 언제나 어느 때나 기준이 되어, 말씀이 기준이 되어 문제와 사건을 만났을 때 말씀에 비춰보며 판단 선택되어질 수 있는 분별력이 없이는 거의 다 육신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기에 망하는 길로 걸어가도 자기가 지금 어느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줄 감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After the earth.
지금은요, 알곡도 쭉정이도 손을 대지 않으셔요.
Remember,
아버지의 심판대 앞에서는 모든 것이 낱낱이 드러나게 되어 있기에 이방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종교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부러워할 것도 없는 것이고 자신의 생각대로 이치에 맞게 자기의 뜻대로 선택하며 아버지의 음성에 불순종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을 바라보면서도 해줄 이야기가 없는 것입니다. 이게요, 말로 설명해서 되어진다면 얼마든지 설명하겠지만 안 되어집니다. 이미 눈과 귀가 잡혀있는 상태에서는 안 들려요. 그래서 해줄 이야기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각자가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기에 어떤 순간에도 우리는 마음의 빗장에 세상 것에 열려지지 못하도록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equip ourselves,
바로 볼 수 있는 능력인 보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 당장 힘들고 어려운 선택을 감수하면서까지도 믿음 빼앗기는 일 없도록 하며 입의 고백대로 되어짐을 알아 거룩한 언어로 사단의 장막을 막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speech of holiness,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이 세우시는 인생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도록 기다릴 수 있어야 함은 오직 준비되어진 아버지의 때가 오기 때문입니다.
foundation upon.
아버지가 세우지 못하는 인생은 바로 여러분, 아버지가 세우지 못하는 인생, 아버지가 세우지 못한 인생은 반드시 무너짐이 아버지와 상관없는 자로 지옥 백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와 상관되어지며 아버지가 보호 감찰하는 인생으로 세워지려면 속사람이 치우져야 하기에, 치유가 되어져야 하기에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응답은 바로 속사람이 치유되어진 만큼입니다. 모든 생각들을 온전히 다 내려놓고 아버지가 세우시도록 우리 자신만을 다듬어야 합니다.
We must be able
여러분, 모든 것은 때가 있어요.
and
여러분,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for this purpose.
자,
Now,
그 때를 기다릴 수 있는 것이 능력이에요.
being able to,
항상 울지만 않아요. 우리가 항상 울어야 되는 이 환경에서 살지만 않습니다. 항상 고통만 겪는 거 아닙니다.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고요. 고통이 지나면 기쁨이 올 수 있으니 기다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the Lord is
기다릴 수 없는 구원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 실컷 웃었다. 그러면 이제 울어야 됩니다.
Anticipate the
아시겠습니까? 옛날에 실컷 웃었다.
in each one of our lives.
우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목사님? 모든 건 다 해주고 신나게 살았는데. 네, 그럼 이제 울어야 됩니다.
In
옛날에 많이 울었다.
our life.
그 사람이 이제 웃는 인생이 시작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계속 웃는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웃을 때가 있으면 울 때가 있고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습니다. 계속 운다. 그러진 않아요. 울 때가 있으면 이제 웃을 때도 와요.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훈련은요, 인내심을 키우기 위한 모략입니다. 내 고정관념, 내 자아, 내 자존심, 내 의, 내 생각, 내 편리, 내 욕심 완전히 부서지고 아버지로 인한 아버지 때문에 사는 인생이 되어지도록 모진 다름 속에서 신실하신 아버지를 정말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도록 만들지만 이것이 훈련이에요. 통과할 힘이 없는 자들은 내 생각대로 내 선택대로 걸어가기에 아버지는 가만 두시나 본인들이 뿌린 열매는 반드시 따야 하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제가 아까 오면서도 장로님하고 말씀드렸습니다.
I was sharing this with my
뿌린 것에 대해서는 결코 거두게 돼 있다. 그 누구도 예외 없음.
we have planted, we reap it, whether we like it or not.
영적 대물림 절대로 피할 수 없다.
So for sure, all the descending lines of spiritual heresy, heredity,
누구도. 내 부모가 이혼을 했다.
receive it. So for example, parents divorced, then for sure
내가 안 하면 내 후손이 이혼을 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it's something
이건 피해 갈 수가 없습니다.
they are going to go through a divorce. We cannot run away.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안 하면 좋겠죠. 그럼 뭐 이혼 같은 거 안 하겠죠.
So if we don't do it,
결혼을 안 하면 뭐 이혼 같은 거 안 하지 않겠습니까?
if I don't marry, I don't
이건 반드시 겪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혔다.
mind of ancestry sin. That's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말하고 사람을 무시했다.
they or somebody, then you pay for it.
후손들이 그거 다 겪습니다. 그냥 겪지 않고요. 몇 배로 겪어요.
Not just only for once, but 10 times even worse.
우리가 후손들에게요, 그런 것은 남겨주면 안 됩니다.
We must make sure that we do not leave Those kind of tragedy to our descendants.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아버지에게서의 은혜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아버지가 무심한 인생은 아무것도 세워줄 수 없게 되기 때문이에요. 아버지가 그 사람을 아무런 관심조차 두지 않아요. 그의 인생 세워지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남은 시간 아버지가 세우시도록 아버지 말씀에 청종해야 함과 어떤 고통과 힘듦이 온다 하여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에 투자되어져야 합니다.
We must invest our life and ourselves
왠지 아세요? 살리는 것은요, 내 영혼이 하나님과 맞아 떨어질 때 모든 육신의 것들에 아버지가 하셨다는 증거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to obey when our that is the time.
이렇게 아버지가 세우신 것들은 무너지지 않기에 오직 아버지가 세워주시도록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일일이 낱낱이 아뢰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훈련이 뭡니까? 처음에는 애타다가 나중에는 애탈 힘도 없어졌어요.
First we get all need it and need it all.
그게 이제 훈련입니다. 자연히 놓게 되죠.
Tired. But now it's like you giving it up.
하나님이 세우신 것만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Yes, of course. And then
하나님이 세우지 않는 인생은 다 무너져요.
those things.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는 물질 다 도둑 맞습니다.
So therefore,
다 빼앗깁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지 않고 보호해주지 않고 감찰해주지 않는 건강, 그렇게 건강하고 그냥 펄쩍펄쩍 뛰고 건강보험에서 그냥 triple A를 맞았어도 어느 날 그냥 팍 쓰러지면은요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그 하나님이 잡신이 될 수도 있고 그 하나님이 돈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될 수도 있으니 문제입니다.
we have to live according to some people. Their God, money, yourself.
하나님은 오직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하나님이시지 이것도 하나님 저것도 하나님 그게 잡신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것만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시도록 기다려야 돼요. 언제까지? 모르죠. 제가 아까 읽어드렸잖아요. 2014년입니다. 지금 몇 년이죠? 2019년도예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저렇게 많은 것을 약속을 했는데 지금 그 두 사람은 어디 갔습니까?
So what happened to
하나는 완전히 등을 지고 나가서 망했는데
the promises to those?
아주 바닥을 치고 있고, 보세요.
이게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약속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The true importance is not promise
그 약속을 이룰 수 있는 내가 준비되어지지 못하면 그 약속은 허공에 치고 날아가는 거예요.
to receive
촛대가 옮겨지겠죠.
promise
다른 사람에게 그 약속이 이루어지겠죠.
I'm not prepared to receive it.
기억하셔야 됩니다.
Surely
하나님이 세우신 것만 영원이에요.
done person.
그래서 하나님 내 인생을 세우시도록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We
그러려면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very, very closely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문제와 사건을 가지고 마음을 빼앗지요. 그리고 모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봐야 되고 말대로 되어집니다.
everything that
여러분, 말대로 되어져요.
our faith,
입술의 고백이 거룩한 입술의 언어의 고백이 되어져야 합니다.
the eyes of faith, the holy
나까짓 건 뭐. 그러면 그 사람은 인생은 쭉정이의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나를 통하여 이걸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또 일을 진행하시는 거예요.
the person says, I don't have it.
제가 요즘에 하는 기도, 하나님 정말 더 간절해지죠, 마음이.
Pray.
정말 남은 인생은 예물 올리게 해주세요. 2019년도에 깔아주세요.
My life, I want to do is give offering to the Lord.
초석을 깔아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저희들 짧은 시간이오나 하나님이 세우시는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And use
하늘의 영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to become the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지도록 어떠한 순간에도 마음 빼앗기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육신의 눈으로 보지 않게 하여 주시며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믿음 빼앗기는 것에 그 어떠한 것도 용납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입술의 거룩한 고백으로 아버지 시인한 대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our life we want to be situation, circumstances, the eyes of spirit, not the eyes environment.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 한 30분.